안녕하세요. 애아빠의 이중생활입니다. 딱 작년 이맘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에 처음 chatGPT가 공개되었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공개하는 날이 이제 십일월 이십오일이니까 이제 오 일 후면 딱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짧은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미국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매체의 최신 뉴스 기사를 기반해서 조사해봤습니다. 애아빠의
이중생활.
이 chatGPT가 나온 지 딱 육 개월쯤 되었을 때 미국의 어느 그 취업 회사에서 발표한 어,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들어서 매달마다 그 해고 발표가 점점 늘었고 지난 이제 오월에는 약 팔만 명 이상이 해고되었었습니다. 이 숫자는 그 지난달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였고 작년 그 같은 달보다 거의 네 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물론 이런 현상이 단순히 chatGPT의 등장만에 의해서 나타난 것이라고 보긴 어렵겠죠. 그런데 작년과 다른 점은 이 보고서에 인공지능 때문에 해고되었다는, 그러니까 인공지능으로 대체되었다는 구체적인 항목이 추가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팔만 명의 해고자 중 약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천구백여 개의 직업이 인공지능에 의해 대체된 것으로 보고 있었고, 이는 이 회사의 고용주가 인용한 고용 손실에 대한 이유 중 일곱 번째로 높은 항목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같은 추세는 점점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 이제 해고가 상대적으로 쉬운 미국에서는 한국에 비하면 훨씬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업이 이제 글쓰기와 같은 창의적인 작업은 물론, 어, 행정 및 사무 업무를 포함한 다양한 작업을 자동화하기 위해서 첨단 인공지능 기술을 채택하는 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사람을 자르는 것이 가장 큰 돈을 빠르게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 현실은 참 냉정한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에 의해 대체되었다는 이 표현도 어떻게 보면 고용주 입장에서는 사람을 자르는 일이고 고용된 사람 입장에서는 잘리는 것인데, 이것을 세상의 변화 탓으로 돌리는 잔인한 현실을 조금 덜 잔인하게 자연스럽게 표현하고자 이런 문장을 쓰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어떤 회사에서 카피라이터가 직장을 잃었다는 이야기, 또 인공지능을 활용해 어, 뉴스 기사를 쓰던 기자가 어, 잘렸다는 이야기, 또 헐리우드 영화계 작가들이 컨텐츠 제작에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것을 전면 금지하라는 어떤 파업 캠페인을 벌인 이야기 등도 많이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몇몇 분석가들은 인간 근로자를 대체한 만큼 인공지능이 이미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으며 급성장하는 산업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다고도 지적합니다만, 아직은 적어도 chatGPT가 발표된 지 일 년이 지난 지금은 변화의 소용돌이의 시작 단계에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직업이 새로 생겨나는지는 어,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chatGPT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미국 이민 일 세대인데요. 애들 선생님한테 간단히 이제 편지글을 써야 할 일이 있는데 좀 더 진심을 담고 싶을 때, 지난번에 이러한 일로 선생님한테 너무 고마웠다는 이야기를 영어로 써줘 라고 해서 어렵지 않게 좀 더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이제 글을 쓸 수 있었습니다. 또 링크드인의 나의 이력과 소개글을 쓸 때도 chatGPT를 활용하면 좀 더 세련된 영어 문장으로 나의 이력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 어, 참 여러 가지로 편리하게 활용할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누구에게나 오픈되어 있다는 얘기는 범죄자들도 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은 최근 정교한 에이아이로 생성된 스팸 메시지가 증가해서 소비자가 합법적인 거래와 사기를, 어, 구별하기가 더 어려워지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관련 전문가의 말을 인용해 보면, 어, 불행히도 범죄자들의 영어 쓰기 능력이 훨씬 향상되고 있습니다. chatGPT는 메시지 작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보이스피싱 그 시나리오도 chatGPT에게 물어볼 수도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범죄자 입장에서 한 개의 꽤 확률이 높았던 보이스피싱 시나리오가 있다면 이 시나리오를 chatGPT에게 알려주고 다섯 가지 변형된 시나리오를 제시하도록 지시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 최근에는 이 물류와 관련된 공급, 어, 사기가 더 흔해졌다고 하는데요. 아마존이나 우체국 같은 배송업체를, 어, 사칭해서 주문한 상품이 이제 늦어지고 있다는 문자와 함께 개인정보를 넘기도록 유도하는 그런 사기들이 많아졌는데, 이러한 메시지 생성에 chatGPT가 활용되고도 있다고 한다는 거죠. chatGPT가 나온 지 이제 겨우 일 년이지만 미국 사회는 생각보다 꽤 많이 술렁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시간이 갈수록 여러 가지 인공지능에 의해 대체되는 예상 직업의 수명도 점점 짧아지고 있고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직업이 아예 없어지거나 숫자가 좀 줄어들겠다 예상하는 몇 가지 직업을 빠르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세무사. 그 인공지능 알고리즘과 세금 소프트웨어가 점점 더 정교해지면서 인간의 실수가 더 큰 책임이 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소프트웨어의 도움으로 세금을 직접 신고하기 시작하고 있고, 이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 분야 일자리의 이십 퍼센트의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관차 조종사. 어, 열차 기술이 점점 더 똑똑해지고 있어 조종하는 사람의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동화가 발전함에 따라 전통적인 기관차 그 엔지니어의 필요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죠. 자동화를 구현함으로써 체력, 민첩성, 피로 등 인적 요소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기술을 사용해서 바퀴의 파손이나 균열을 감지할 수도 있는데, 이는 사람의 실수로 간과될 경우 치명적일 수도 있는 부분인 거죠. 세 번째, 시계 수리기사. 스마트워치와 내구성이 뛰어난 디지털 시계 등장으로 전통적인 시계 수리, 어, 산업이 잠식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 밀레니얼 세대와 뭐 엠지 세대 등은, 어, 전통적인 시계를 소유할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조차도 디지털 기능을 통합하기 시작해서 구식 수리 기술의 관련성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번째, 계산원.
그 셀프 체크아웃 시스템은 식료품 체인점부터 전자상점에 이르기까지 많은 소매점에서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삼십 년까지 자동화된 체크아웃이 널리 보급돼서 대부분의 전통적인 계산원 역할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인쇄기술자. 자동화가 이루어지면서 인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자신의 역할이 덜 중요해지고 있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자동화된 시스템은 레이아웃 또는 뭐 기타 이제 시험 인쇄 작업을 보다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출판의 인기가 계속 높아짐에 따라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인터넷 플랫폼을 통한 자기 출판으로 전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책이 없어지진 않겠지만 인쇄 시스템의 자동화는 이곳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역할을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택시 운전사. 뭐 쉽게 없어지진 않겠지만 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등 기술의 발전 속도를 직접 느껴보면 적어도 제가 사는 동안에 사람의 절대적인 신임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자율주행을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확신이 어, 조금씩 듭니다. 일곱 번째, 엔진 및 기계 조립 기술자. 정밀한 그 센서와 도구를 갖춘 로봇이 엔진과 기계 조립 산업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더 빠르고 더 적은 오류로 작업하여 사람을 쉽게 대체할 것으로 보입니다. 로봇공학은 점점 더 비용면에 있어서도 효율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옥스포드 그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약 이천만 개의 일자리가 로봇으로 대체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스포츠 경기 심판. 축구 경기 보다 보면 일부 심판들의 편파 판정이나 잘못된 판단으로 경기의 질을 낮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디오 지원 심판 시스템이 널리 받아들여짐에 따라서 심판을 진행하는 데 있어 사람의 실수는 팬과 뭐 팀 모두가 용납할 수 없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인공지능과 센서로 사람의 판단보다 더 정확한 판정을 내릴 수 있게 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텔레마케터. 챗 지피티로 대화가 가능하다는 건 그걸 그대로 목소리로 바꾸면 전화 상담원 등의 일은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거니까 이제 손님이 아무리 욕을 하고 진상 짓을 한다 해도 지치지 않는 철벽 같은 전화 상담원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 헐 어, 이란 영화를 재밌게 봤었는데 인공지능과 사랑에 빠지는 내용의 영화였는데 끝에 이제 주인공에게 충격적으로 다가갔던 것이 이 인공지능이 알고 보니까 나만 상대한 게 아니라 일대 다수를 상대하고 있었던 사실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전화 상담 이제 하려고 하면 보통 이십 분, 삼십 분, 길게는 한 시간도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인공지능이 전화를 받게 된다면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어지겠죠. 열 번째, 번역가. 인공지능 기반 번역 도구는 한때 인간의 기술이었던 언어의 미묘함을 포착하는데 점점 더 능숙해지고 있습니다. 기계학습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러한 도구는 복잡한 번역도 처리할 수 있으므로 번역가에 대한 장기적인 수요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번역 도구는 다양한 언어로 된 여러 텍스트를 한 번에 처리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번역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 스스로 계속 어, 연습하고 발전시키는 거잖아요. 그게 참 무서운 점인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 직업들이 더 있었는데 컴퓨터 프로그래머도 점점 그 수요가 줄 것이라는 예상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직업은 미국 시장에서 현재 잘 나가는 고액 연봉을 받는 직업 중에 하나인데 지금 시각으로는 이 시장이 크게 줄 것이라는 상상은 솔직히 잘 되지 않긴 합니다. 뭐 프로그래머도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그중 일부의 얘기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애아빠의
이중생활.
오늘은 chatGPT가 나온 지 딱 일 년이 되는 때라 그동안의 영향력을 살짝 살펴봤습니다. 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두려움보다는 변화된 세상을 만끽하고 즐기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보태주시고 밀어주시고 근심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신경 써주시고 배려해주시고 웃어주시고 여기 추천 영상까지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